안녕하세요. 임영웅의 생각을 분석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임영웅 씨가 중심이 된 자선축구대회, 하나은행이 협찬을 하고 하나은행이 협찬을 하고 임영웅 씨가 중심이 돼서 기성용 씨, 즉 에프씨서울 기성용 선수에게 제안을 하면서 이번에 대전에서 자선축구대회가 열렸습니다. 여기에는 물론 협찬사가 하나은행이 있겠고요. 또 쿠팡플레이, 쿠팡플레이가 독점 중계권을 가져갔기 때문에 적지 않은 아마 협찬금을 냈을 것이고, 또 입장료가 있고, 입장료가 있고 푸마도 이 행사를 협찬했습니다. 즉 돈을 냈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자선축구대회로 인해서 많은 기금이 조성이 됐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는 오롯이 임영웅 씨 능력으로, 임영웅 씨 파워로 만들어진 자선축구대회다. 그리고 많은 사람에게 대한민국 축구 대중화를 하는데 임영웅 씨 기여가 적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임영웅 씨가 손을 내밀면 누구도 임영웅 씨의 손을 잡지 않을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임영웅 씨는 본인에게만 이로운, 본인에게만 도움되는 그런 일을 하지 않고 본인도 좋고 상대방도 좋고 사회에도 도움되고 또 세계적으로도 의미 있는 이런 일을 하는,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임영웅 씨는 지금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런 몸집으로 몸이 커진 사람으로 되어 있습니다. 영웅시대는, 영웅시대는 영웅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우리가 밀어줄게. 이렇게 엄청난 지원 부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날 대전 축구구장에 삼만 오천 명이 수용되는 그 구장에 삼만 오천 명이 운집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실황을 생방송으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파란 물결이 넘실댔습니다. 거의 임영웅 씨 팬들로 이 대전 축구장이 꽉 메어졌었습니다. 그럼에도 질서정연하게 뭐 일방적으로 일방적으로 어디를 응원하지도 않고 아마 임영웅 씨가 각별한 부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임영웅 씨 임히어로와 또 히어로 누굽니까? 기성용, 팀 기성용, 팀 히어로, 이 두 팀이 나뉘어져서 응원 경기를 하는데도 이 많은 삼만 오천 명이 어느 팀도 일방적으로 응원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만큼 영웅시대는 양반이죠. 선비입니다. 임영웅 씨 팀을 일방적으로 응원을 하면 상대팀은, 팀 기성용은 기가 죽어서 아마 게임을 제대로 못했을 겁니다. 아마 이 경기는 친선 경기임을 이미 전제로 시작됐기 때문에 그렇게 지나친 응원전이 전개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관객석은 조용했습니다. 또한 이번 축구의 특징은, 특징은 몸싸움이 없었습니다. 별로 반칙이 없었습니다. 즉 죽기 살기로 이 게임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친선 게임 그 성격에 맞게 맞게 아주 아름다운 축구 경기를 했다. 이 축구 경기는 몸싸움이 대단하거든요. 그러니까 심판이 별로 할 일이 없어서 심심할 만큼 이들은 룰을 지키면서 반칙하지 않고, 이 축구는 어느 정도의 반칙을 허용을 하는데 별로 심판이 할 일이 없을 정도로 조용한 축구로 진행이 됐습니다. 아주 아름다운 광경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만큼 임영웅 씨 팬카페 영웅시대는, 영웅시대는 정말 사회의 모범이 되는 그러한 팬클럽입니다. 그렇다면 임영웅 씨는 왜 이렇게 축구에 열심일까요? 우선 본인이 축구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본인이 축구를 좋아하기 때문이고, 축구를 좋아하다 보니 임영웅 씨 머리에는 메시, 아주 모범적인 선수 활동을 하고 있고 모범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메시가 임영웅 씨의 우상입니다. 그래서 임영웅 씨는 메시를 닮기 위해서 굉장히 그 모범적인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임영웅 씨는 본인이 축구 전문 축구 선수는 아닙니다. 프로 선수는 아닙니다. 그렇다면 임영웅 씨는 내가 이렇게 축구를 내 개인 취미로 즐기면서 임영웅 씨가 이렇게 축구 즐기는 것에 끝날 것 같지 않습니다. 물론 이번은 자선 축구 대회가, 대회가 돼서 재미도 관객들에게 제공하고 또 돈도 모아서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임영웅 씨는 한 가지 일을 함에 있어서 적어도 세네 가지의 효과가 있는 일 아니면 저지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벌써 임영웅 씨에게 어떤 요청이 들어오고 있느냐 하면 한국축구협회 회장을 하라는 얘기가 벌써 나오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가 대한축구협회 회장 못하라는 법 없습니다. 지금 대한축구협회 회장은 현대가에서 그냥 대물림하듯이 하고 있습니다. 바람직하지 않죠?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꼭 축구협회 회장을 돈 있는 사람, 돈 많은 사람만 해야 된다는 이런 것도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임영웅 씨 같이 정말 본인이 축구를 솔선수범해서 하고 축구를 엄청 사랑하고 축구를 통해서 사회적으로 좋은 기여를 하고자 하는 이런 임영웅 씨가 축구협회 회장을 하지 말라는 법 없죠. 벌써 임영웅 씨 축구협회 회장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축구협회 회장을 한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피파, 국제축구연맹, 즉 월드컵을 개최하는 그 본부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피파는 국제축구연맹입니다. 정몽준 현대중공업 회장도 이 피파의 부회장을 했었습니다. 부회장을 하면서 대한민국 이천이 년도에 월드컵 대회를 한국 거의 일본이 다 된 거나 마찬가지였는데 중간에 뛰어들어서 한일 공동 주최를 하도록 만들어 온 사람이 또 정몽준 회장이기도 합니다. 이 정몽준 회장은 피파 부회장직을 역임했습니다. 이와 같이 임영웅 씨가 대한민국 축구협회 회장을 하고 국제축구연맹 피파의 부회장이 됐던 회장이 됐던 대한민국에서 회장이 나오지 말라는 법도 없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K컬처가 이렇게 세계로 확산이 되고 있는 이 시점이기 때문에 임영웅 씨가 피파 회장, 피파 부회장 하지 못하라는 법이 없죠. 아마도 제 생각에 임영웅 씨는 이렇게 축구 대중화, 그냥 대중화뿐만 아니라 축구를 통해서 사회의 선한 영향력을 확산시키면서 대한민국 축구협회 회장과 국제축구연맹인 피파까지 임영웅 씨는 도전하게 되지 않을까, 자연스럽게 사람들에 의해서, 대중들에 의해서 밀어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까지 저는 하게 됩니다. 왜? 임영웅 씨의 능력은 무한대이기 때문에.